지금 좌표 평면에 원점이 있고 AB를 꼭지점으로 삼각형이 있어, 이렇게. 근데 AB가 뭔지 모르죠. 근데 OA를 2대1로 외분한 점이 P고 2대1로 외분한 점이 Q인데 그 PQ의 중점이 4,5래요. 그러면 지금 봐봐. 이 원점이 있고 어떤 삼각형이 있는 거잖아, 지금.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4,5가 뭐라고? 4,5가 PQ의 뭐라고? 중점이래. 근데 PQ가 뭔지는 모르겠어. 그러면 다음에 이렇게 그려볼게. 아이고, 직선으로 그릴게. 중점이래. 중점이야. P 이렇게 Q 이렇게 할게. 그리고 그린 거야, 선생님. 여기 원점이야. 원점 그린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 문제도 있지만 적당히 그려야 되는 문제도 있거든. 그러면 너네가 어떻게 하면 좋냐면 시간이 모자라긴 하지만 대충 그려보고 뭔가 정확하게 그리면 나올 것 같으면 빨리 지워서 정확하게 그려. 그게 되게 좋은 스킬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대충 그려보고 정확하게 그려볼 생각하고. 근데 알려준 게 4,5니까 PQ가 뭔지 모르겠어서 중점이란 거만 주고. 근데 얘들아 이게 뭐죠? 이 P가 무슨 점이야? OA를 뭐라고요? 2대1로 외분하는 점이라는데? OA를 2대1로? 그럼 여기 A가 여기쯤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요 선생님? 야, 2대 1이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쯤 해야겠다. 2대 1. 야, 왜 이래 너. 잠시만요. 선생님 왜 이렇게 안 나오냐? 1. 이렇게 된 거잖아. 2대 1, OA를 외분점. 어? 그럼 이거 무슨 점이야, A가? 중점 아니에요? 중점이잖아. 중점일 거고. 얘도 똑같네? 2대1 외분이네? 그럼 무슨 점인 거야? B는 어디 있는 거예요, 여러분? B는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여기 가운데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보고 궁금한 게 뭐래요? 무게중심이야. 근데 무게중심의 특징이 있어. 뭐죠? 무게중심의 특징이? 무게중심의 특징이 있어. 무슨 특징이 있어? 중점 연결해서 만드는 거 아니야? 그죠? 꼭지점에서 중점 연결한 거잖아. 중선 연결해가지고서 만들어지는 거잖아. 내가 궁금한 게 요 G라고. G가 궁금한 거라고. G의 좌표가 필요해. 이렇게 된 꼴인 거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중간이니까 요 라인이 뭐가 되겠어요? 선생님 이렇게 풀었어요. 그냥. 아, 여기 라인이 몇이겠어? y는 2겠다. 아니, 왜냐면 여기 지금 4잖아. Y가 4잖아. 여기 y가 4잖아. 중점이니까. 그럼 무게중심은요? 몇 분의 몇이에요? 이 2를 2에다가 몇 해주면 돼? 얘들아, 여기 2에다 뭐 해주면 돼? 3분의 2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왜요, 선생님? 여기 2대 1이잖아. 여러분, 니네 알잖아. 2대 1인 거 알잖아. 2대 1인 거. 3분의 2를 곱했지. 얘들아, 내가 지금 x를 봤네. Sorry, sorry, sorry. 얘들아, y가 5잖아. 에헤이. 왜 아무 말 안 했어. Y가 5잖아. Y가 5잖아. Y가 5고. 그럼 여러분 여기 중간이니까 몇이에요? 2분의 5고. 그죠? 여기 지금 2분의 5에다가 3분의 2를 곱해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3분의 5 나와요. G의 Y좌표. 이게 뭐, 누구예요? 이게 B인 거예요, B. 이게 B라고. 이게 B가 된 거라고. 그러면은, 여러분, 얘는 무슨 점이에요, 얘는? 딱 가운데니까, 원래. 얘들아. 여기 2, 2분의 5 아니야? 얘들아? 2, 2분의 5일 거냐? 아니, 이거 원점이니까, 얘들아. 이거 원점이야. 2, 2분의 5야. 내가 그림을 좀 못 그려서 그렇지. 그럼 여러분, 여기 G의 X좌표는 몇이 되겠어요? X좌표는. 역시 또 2에다가 뭐 곱하면 되는 거야? 똑같이 얘처럼. 3분의 2를 곱하면 되지. 3분의 4. 이게 뭐다? A다. 그래서 둘이 더해주니까 답이 뭐다? 3. 3 나온 거야. 이건 선생님 풀이야. 근데 여러분 해설풀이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해설은 뭐죠? 출제자의 의도대로 푼 거니까 해설은. 그래서 해설은 그냥 어떻게 풀었냐면 이렇게 풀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했냐면 모르니까 미지수 설정한 거야, 얘들아. x1, y1 놓고 b를 여러분 x2, y2 놓고 p랑 q를 얘들아 이거 해설이 되게 좋았어. 어떻게 하면 될까? 이게 지금 방금 2대1 외분점이니까 두 배씩 늘었으니까 그냥 뭐라고 쓰면 돼? 2배의 x1, 2배의 y1, 2배의 x2, 2배의 y2 이렇게 쓴 거야. 이렇게 놓고 무게중심 찾고 뭐 이렇게 한 거야. 해설을 이렇게 풀었다.